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유월 이십일일 어, 벌써 금요일입니다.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모두 어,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기분 좋게 알테오젠이 오늘 장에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어, 이거 봐봐요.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정확하게 이십오만 원 터치하고 어, 지금 오늘 장에서 실시간으로 칠 점 삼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십오만 원에 체결되신 분들의 어, 벌써 이틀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계시겠죠. 어, 매집하자, 팔지 말아라, 어, 곧 급등 나올 거다 했는데 진짜 급등 나오고, 개미털기 급락 나올 거다, 급락 나왔고, 지지선 이십오만 원이다, 정확하게 맞췄고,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완벽한 분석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자료를 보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제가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지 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어, 딱 일 초면 됩니다. 일 초면. 어, 제가 영상 하나 준비하는 데만 몇 시간이 걸려요. 어, 막 이렇게 막 조정 나오고 횡보하고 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폭등 나오고 나니까 어, 사기꾼 유튜버들 엄청 많이 등장했죠. 어, 하루에 영상을 막 어, 알테오젠 영상만 열댓 개를 올리면서 어, 간다 간다 뿅 간다 공시 나왔다 이런 구라를 매일같이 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따라가시면 절대 안 된단 말이야. 어, 다른 거 보지 마세요. 또박이만 따라오셔도 됩니다. 자, 보시면요. 어, 유월 십칠일 또박이가 뭐라 그랬어요? 개미털기 급락 가능성이 있다. 이 가격 담아보자. 어, 그러면서 제가 추가로 어, 전체 시장에 대한 시황 정리까지 다 해드렸었단 말이에요. 사 일 전이었네요. 어, 시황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산, 전력, 식품, 화장품 얘네 주도주다. 그래서 혹여나 알테오젠이 급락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 이런 주도 섹터에서 대장주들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아무리 알테오젠이 추가적으로 이렇게 빠진다고 해도 지지선 있다. 그게 정확하게 이십오만 원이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주봉의 특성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봉상의 예시가요, 바로 이때였습니다. 오월 말이었죠. 어, 아니네, 오월 중순이었죠. 자, 이때 보시면 제가 뭐라 그랬죠? 어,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졌고 그 밑에 아래 꼬리가 이렇게 달려있다. 주봉이라는 게 뭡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봉상이, 일봉상 움직임이 딱 이렇게 결산돼서 나오는 게 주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래 꼬리가 달리고서 양봉이 나왔다는 건 뭡니까? 어, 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음봉이 나오다가 이걸 다 말아 올리는 어, 양봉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여드렸죠. 어, 이때였습니다. 월요일 음봉에서 출발을 했고 점점 저점을 높여가는 어, 양봉들이 등장을 했다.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면서 말이죠. 이런 모습이 나중에 주봉으로 봤을 땐 이런 모습으로 어, 아래꼬리 달린 양봉으로 만들어질 거니까 또박이가 말씀드렸던 지지선을 지려밟고 이 모양을 정확하게 금요일 주봉 마감일에 만들어주는지, 심지어 제가 어저께 유월 이십일 영상에서도 지지선 완벽 적중했다면서 내일 주봉 만들어지는 거 이것 중요하다 어, 말씀을 드렸죠. 어, 실제로 지금 보시면 이제 장마감까지 한 시간도 안 남았거든요. 어, 보세요. 주봉 모양 어떻습니까? 몸통은 이거보단 작지만 아래 꼬리가 달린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때요? 급등 나올 타이밍, 급락 나올 타이밍, 지지선 이런 게 나중에 보면 이런 식의 파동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래서 우리 많은 가족분들이 어, 제가 지지선 나오면 어, 개미털기 급락 나올 거니까 그때 담자. 어, 그랬더니 이런 분들도 계셨잖아요. 이 자리에서 뭐가 더 간다고 미치겠다는 거야. 어, 이런 분들이 팔든 말든 저는 의견 존중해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보고 있는 알테오젠에 대한 관점, 이런 걸 공유하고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단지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나요? 어, 어렵지 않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어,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단기 추세선까지 딱 이렇게 관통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가 된다면 이 매물대 이십팔만 원 후반 이십구만 원대를 어때요? 어, 매물을 뚫으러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어, 이거를 한 번에 뚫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어, 거래량이 들어와 줘야 돼요. 어, 근데 지금 장중이다 보니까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수급 현황을 살펴보면 어때요? 외국인 또 들어오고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도 개인들이 팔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 지금도 높아 보이거든. 지금 차트를 확대해놔서 그렇지 이렇게 봐봐요. 안 높아 보여요? 어, 높아 보이겠죠? 하지만 주가는 어떻게 움직입니까? 향후 있게 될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 거기에 플러스 지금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혹은 수주나 계약 현황에 대해서 앞으로 알테오젠이 받게 될 기업 가치, 여기에 점점 더 어, 수렴을 해나가는 게 주가입니다. 근데 아직도 싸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저께 뭐 신한투자증권 엄민용 연구위원이 어, 영상들을 많이 공개를 했더라고요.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어, 영상을 찍으셨던데, 이 기업이 주목받기 전부터 이미 이전부터 어, 이 시세를 놓치지 않고 쭉 거의 홍보대사 마냥 끌고 온 사람은 아마 엄민용 연구위원과 어, 또박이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 찾아보세요. 있나? 어, 우리 가족분들은 텔레그램 다 들어와 계시죠? 어, 우리가 그간 외쳐드렸던 주도 섹터 중에 전력, 그중에서도 변압기, 어, 제룡전기 오늘 무료 추천주 또 나갔습니다. 어, 다들 사셨죠? 어, 지금 얘도 봐봐요. 미친 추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만 원부터 팔만 오천 원까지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한 번 경신했죠. 어, 이런 거를 지난주부터 또 추천을 드렸으니 수익이 날 수밖에요. 어, 우리 가족분들 축하드립니다. 혹시나 안 들어와 계시면 완전 무료니까 꼭 들어와 계세요. 어, 이런 거 수익 인증이나 추천주 같은 거 다 어, 사기꾼들이 훔쳐갈까봐 어, 비공개로 돌려놨을 뿐입니다. 어, 여기 아래 보면 번호 있죠? 제 번호 있습니다. 팔삼사육 이일삼팔 어, 또박이 번호니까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어, 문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 다 찍고 링크만 딱 보내드릴게요. 어, 오랫동안 접속 안 하시는 분들은 다 내쳤는데도 인원수가 줄어들질 않고 있죠. 지금 만 천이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십니다. 어, 제발 또박이와 함께하면서, 그리고 두식이 대표님이랑도 함께하면서 어때요? 방향성을 잃지 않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방산, 전력, 식품, 화장품. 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을까요? 어, 유월 초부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이죠. 어, 불닭볶음면으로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삼양식품, 오늘도 폭등이 나왔죠. 선진뷰티사이언스, 화장품, 어, 선크림 대장주죠. 왜 이런 친구들이 오늘처럼 어, 시장이 어지러운 와중에도 폭등이 나오고 있을까요? 말 그대로 시장에서는 어, 살만한 게 없다고 판단이 들고 테마 장세가 이어지면요, 어, 말 그대로 테마는 테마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빨리빨리 이제 돈을 빼고서 우량주라든지 주도주로 돈을 어, 집어넣게 됩니다. 주도주. 각 섹터의 대장이잖아요. 어, 들고만 있으니까 어때요? 그냥 굴곡이 있는 듯 없는 듯 계속 간단 말이야. 어, 그래서 아까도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문제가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조급한 마음뿐이라고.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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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조정 나와. 그러면 못 버텨요, 많은 분들이. 그리고 또 들어가면 단기 조정에 또 물렸다 그래. 아이고야, 참말로 진짜 거꾸로 하지 말고 또박이만 따라오세요. 어, 어차피 실시간 대응이나 여러분들께 잔소리 해드리는 건 자신 있으니까 어, 차트도 공부 같이 할 수 있죠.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지지라인이 어떤지, 어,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자, 알테오젠은요 일단 주봉 마감이 굉장히 어, 좋게 마감이 될 거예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또박이가 말한 시나리오 그대로 이렇게 따라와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수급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돼요? 어, 테르가제 관련해서도 박순지 대표가 직접 어, 인터뷰까지 나와서 어, 유월 안에 허가가 날 걸로 예상이 된다. 또 한 번 이렇게 강조를 했기 때문에 과연 이게 이번에는 진짜로 나오게 되는지, 어, 이게 안 나온다면 또 많은 투자자들이 아이 알테오젠 또 거짓말했네 이러고 나가는 수가 있어. 즉 다시 말해서 실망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테르가제를 허가를 안 내주고 있는 거는 알테오젠이 아니라 누구예요? 식약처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거라고. 어, 제가 하루에도 몇백 번을 어, 진짜 새로 고침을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 어, 식약처. 근데 어저께 이제 장마감하고서 누가 막 포토샵으로 어, 사기를 친 거야. 어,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허가 품목 안에 어, 테르가제 있다고. 이거를 어떻게 또 만들어가지고 집어넣었대. 어, 그래가지고 시간에 급등을 기록했다가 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됐었죠, 어제. 어, 그런 몹쓸 장난을 칠 만큼 지금 사람들이 어, 인내심이 바닥에 나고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삼월 달에 나온대, 사월 달에 나온대, 오월 나온대, 유월에는 나올 거래. 또 밀려봐. 어, 약간의 어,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adc, 에스씨라 그랬어요. 무엇보다도. 그리고 이거만큼이나 중요한 게 뭐예요? 어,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 결과입니다. 자, 이제 아마도 어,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아일리아 어, 시밀러에 대한 허가 신청까지 어, 나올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제 예상으로는 테르가제가 어, 가장 빨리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일단 삼 분기 시작하자마자 나오게 될 게 이 세 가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웬만해서는 삼 분기 안쪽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모멘텀은 지금 죽었습니까? 나올 게 너무나 많단 말이야. 어차피 사람들의 기대감은 계속 더해질 거고, 어, 이제 조만간 이래 이런 막 뉴스 나올 거고, 다른 사람들은 뉴스 보고 뒤늦게 따라 살 때 어, 우리는 쭉 들고 가자고 이 파동을. 어, 아시겠죠? 어차피 지금 외국인들, 어, 주포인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수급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상황에서 절대 팔 구간도 아닐 뿐더러 걱정할 구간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프로그램으로 실시간 어, 이백육십사억가량을 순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프로그램이 뭐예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기계 돌려서 알아서 그냥 자동 매수가 되는 거야. 어, 그죠? 어, 이 세력들도 얼마나 마음이 편하면 그냥 기계만 돌려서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계속. 왜 그럴까요? 어, 돈이 남아 돌아서? <laughs> 어, 그랬으면 뭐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 도박이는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 실력은 점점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또박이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쭉 따라오시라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봐봐요. 어, 선진뷰티 사이언스도 오늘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어, 변압기 대장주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오늘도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하고 있고 팔 퍼센트 넘게 급등 중이고, 어, 제가 어저께 대한전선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지만 변압기 관련주들이 대체적으로 이 차트를 다 만들어놨다 그랬어요. 어, 골든크로스다. 이거 폭등 임박이다. 잖아요. 어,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또박이가 천재라서 이런 걸 많이 맞추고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어, 저는요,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천재파는 아니고, 어, 천재는 두식이 대표님이고, 어, 저는요 완전히 그냥 노력파입니다. 노력파. 어, 저를 지금 뭐 일 년 넘게, 어, 꽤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 지켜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제가요 진짜 휴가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평일, 주말 구분이 없었습니다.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오 일을 일을 했어요. 진짜로. 어, 제 채널 보시면 알 거야. 이렇게 미친놈을 누가 어 그렇게 쉽게 이길 수가 있답니까? 어, 그런 노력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 시장 속에서 소외당하지 않게끔 최대한 많은 도움을 드리는 게 제 의무 그리고 책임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어, 그냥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보답해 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텔레그램도 꼭 들어와 계시고요. 어, 이거 제룡전기 차트였죠. 아까 분봉 차트였는데 여기 아래 갭이 있다. 어, 최대한으로 빼면 이 지지라인까지도 뺄 수가 있다. 어, 여기까지도 열려 있지만 안 오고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매를 시도 때도 없이 계속 하려고 하지 마라. 그 타이밍은 신이 와도 못 막는다. 어, 못 맞춰요. 어, 어떻게 알아? 순간순간 체결되고 그게 일 초에도 몇 어, 몇 번씩 이렇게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게 이 시장입니다. 보세요. 어, 여기 지지라인까지 뺐습니까? 안 뺐어요. 안 빼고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린단 말이야. 추세를 쭉 지켜주면서. 뭐 지금 알테오젠은 안 그래요. 어, 또박이가 말씀드렸던 이 이십오만 원 진짜 이거는 기가 막힙니다. 어, 성지 영상이 돼버렸죠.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은, 그리고 의심이 아직도 가시는 분들은 꼭, 어, 유월 십칠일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췄으니까. 보세요. 어, 한번 터치하고, 어, 이십오만 원 바로 위에서 쌍바닥 이렇게 형성해주고 어때요? 어, 분봉상으로 쭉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어, 지금도 어때요? 이동평균선 깬 거 하나라도 있습니까? 일분봉에서도 없단 말이에요. 더 올리겠다는 거야. 어, 지금 오늘 주가가 칠 퍼센트 급등 거기에서 멈춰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 여기 매물대 있으니까 이거 한번 소화하고 가야지. 이게 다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차트를 조금 더 이제 넓게 한번 보면 어때요? 어, 이 이십오만 원 또 이제 공교롭게도 어디랑 겹칩니까? 어, 여기랑 겹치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야를 넓게 보시라는 겁니다. 어, 당장에 이것만 보면요, 어떻게 보일까요? 어? 확대를 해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뭐야? 더 가는 거야? 아니야? 아이씨 뭐야? 음봉 나오네? 에이 내려야겠다 이러고 내려. 어, 진짜 그렇다니까. 어, 또박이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진짜 그래요. 어, 거래량 이런 것도 다 보면서 차트를 어떻게 형성해 나가는지, 지금까지의 매물대 어디 어디 있었는지 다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차트만 보는 것도 아니라 어, 시장에서 알고 있는 재료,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재료, 그리고 이 기업의 펀더멘털이 어떤지 이런 게 복합적으로 다 이루어져서 움직이는 게 주식입니다. 어, 저는 이게 너무나 재밌어서 이렇게 미친놈처럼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미친놈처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또박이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 투자지원금 또박이 쭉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일단 오늘은 어, 일찍 마치고서 어, 전문가들 다 같이 어, 기업 미팅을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미팅이 잡혀 있어서 이렇게 장중에 찾아뵙던 거고요. 어, 제가 오늘 뭐 못 찍어드리는 종목들은 어, 제가 누굽니까? 주말에 나와서 찍어드려야죠. 어, 제가 주말에 착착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또 찾아올 테니까 어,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어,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어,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고요. 어, 여기다가 또박이 번호 적어놨으니까 저한테 숫자 육만 적어서 어, 문자 지금 빨리 보내주시면 어, 제가 지금 영상 마치고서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